오늘 같이 보실 종목은 유니온 머티리얼입니다. 유니온 머티리얼에 대한 설명 마친 다음에 오늘의 오픈 종목 나오니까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유니온머티리얼 오늘 좀 10%에 가까운 약세가 이어지고 있는데 이렇게 큰 약세가 나와준 원인, 그리고 전거래의 강세가 나와준 원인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유니온머티리얼, 유니온, 뭐 동국 RNS, 티플렉스, 쎄노텍 같은 종목들은 대표적인 희토류 관련주입니다. 여러분들 희토류 관련주가 어떤 관련주, 그러니까 어떤 거랑 연관이 있는지 여러분들 체크를 해보셔야 되거든요. 희토류 관련주는 일단은 미중 갈등 수혜주다 라고 일단 알고 계시면 좋아요. 희토류는 원자재인데 왜 희토류 관련주가 미중 갈등 수혜주인지 그 점도 알고 계셔야겠죠. 미국하고 중국이 지금 사이가 안 좋고 막 냉전 현상이 이어진다고 한다고 해도 중국이 미국한테 미사일을 쏠 수 없습니다. 미국이 반대로 중국한테 미사일을 쏠 수 없어요. 선전포고를 할 수 없다는 겁니다. 뭐 러시아와 우크라이나처럼 뭐 치고받고 싸울 수가 없는 상황이라는 거죠. 그렇다면은 어떻게 해야 되느냐? 관세를 매기면 돼요. 관세를 매기면서 이 희토류에 대한 이제는 수입 제재, 수출 제재 같은 거를 걸어버릴 수가 있는 겁니다. 실제로 희토류 같은 경우는 세계 매장량을 보면은 중국이 압도적으로 많아요. 전 세계에서 중국 내에 희토류가 가장 많기 때문에 중국이 이 희토류 가지고 이제는 수출을 장난질 할 수 있는 거죠. 자, 그래서 이 희토류 같은 경우는 그래서 중국에 대해서 어떻게든 중국이 너무 많으니까 이제 중국이 이걸로 장난을 치면은 그렇게 못 치게, 장난이 이걸로 수출 가지고 제재를 걸거나 그렇게 압박을 가하면은 압박을 못 가게 우리도 이제 미국도 나름 대처를 준비하고 있고, 최근에 많이 올라준 원인으로는 이거죠. 펠로시. 여러분들 펠로시 기억하시죠? 펠로시 우리나라 한번 왔었으니까요. 방한한 적 있습니다. 펠로시 하원 의장이 대만의 총통과 만났다. 자, 펠로시 하원 의장이 대만과 만났다는 게 왜 미중 갈등 수혜주냐 하면은 펠로시와 대만, 즉 미국과 대만과 중국 간의 관계를 이해해 봅시다. 자, 중국은 지속적으로 하나의 중국을 강조하면서 대만을 나라로 인정을 하지 않습니다. 우리는 애초에 하나의 민족이야 이런 식으로 믿고 있는 거고, 대만은 우리를 독립하려 합니다. 미국 역시 대만의 독립을 지지하는 편이고요. 그래서 탓하는 것은 미국하고 대만이 서로 놀고 있는 모습을 보고 있습니다. 중국이. 그러면은 이걸 가만히 보고 있을 수 없죠. 중국은 미국하고 대만이 서로 잘 맞고 서로 짝짝꿍하고 있는 모습을 가만히 보고 있을 나라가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옛날에 뭐 펠로시가 대만 간다고 했을 때 뭐 비행기 뜨고 뭐 미사일 쏜다는 둥 이런 얘기가 많이 나왔었잖아요. 그래서 미중 갈등이 이렇게 극심하게 고조됐던 원인도 이 대만 관련 이슈다. 결국은 미중 갈등 얘기가 나왔을 때 대만이 빠질 수 없어요. 대만이 상당히 중요한 이슈다. 자, 그러니까 이렇게 펠로시와 대만 총통이 만나다 보니까 미국과 중국 간의 갈등이 커지고, 그러면 이제 희토류 가지고 다시 한번 중국이 어떤 걸 할 수 있겠구나, 수출 관련 제한을 걸 수 있겠구나. 그래가지고 이 미중 갈등 수혜주로서 희토류 관련주가 항상 강세가 나와주는 모습입니다. 자, 그런데 자, 실제로 중국 점유율 90% 희토류 자석 무기 삼았다. 그쵸? 미국과 일본의 반도체 규제에 맞불을 내세우고 있는 모습이고, 자, 하지만 미국도 똑같습니다. 중국이 경제를 위협하면은 G7 공동 관세 인상을 조치하겠다. 너네가 희토류 가지고 장난치거나 너네가 지금 지속적으로 경제를 위협하고 한다면은 우린 나 혼자만 할 게 아니라 G7, 그쵸? G7 모든 나라가 너네한테 대응을 할 거다. 그쵸? 공동 관세 인상을 하겠다. 이런 식으로 지금 발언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중국한테 이제 더 이상 희토류라든지 경제적으로 위협을 하지 마. 이런 식으로의 발언을 하고 있는 상황이다라고 알고 계시면은 좀 보기 좋으실 것 같고요. 자, 그래서 지금 어쨌거나 이 희토류 관련주인 유니온 머티리얼을 매수하신 분들도 당연히 뭐 미중 갈등 수혜주라고 해서 들어왔습니다라고 하신 분들이 많을 거예요. 단순 뭐 희토류에 대한 긍정적인 기대감, 뭐 물론 기대감을 볼 수 있죠. 유니온 머티리얼즈가 일단 왜 희토류 관련주라고 묶이냐면은 이 유니온 머티리얼즈의 사업을 보시면요. 페라이트 사업이 있습니다. 페라이트. 이 페라이트 마그네트 산업이 지금 여기 보시다시피 자동차 전장용에 따라서 필수 산업이에요. 필수적인 페라이트 마그네트 산업을 하고 있는데 유니온 머티리얼의 이 페라이트 산업은 세계 시장 점유율이 10%가 넘습니다. 국내 시장에서도 30% 이상 되는 점유율을 보이고 있을 만큼 상당히 많은 부분을 지금 차지하고 있거든요. 이 페라이트 마그네트는 희토류의 대체품으로 유명하기 때문에 이 유니온 머티리얼이 희토류 관련주로 묶이는 겁니다. 자, 희토류, 그쵸? 중국이 희토류를 어떻게 수출을 제한하면 하면 할수록, 그쵸? 유니온 머티리얼즈의 대체품인 이 페라이트, 희토류 대체품을 유명하다 했죠, 제가. 그렇다면 이것에 대한 이제는 수요가 늘 것이고 그에 따른 영업이익이 늘어날 수 있다라는 기대감으로 강세가 나와주는 겁니다. 자, 하지만 우리 주목해야 될 게 있습니다. 과거의 주가가 곧 미래의 주가라는 말을 들어보신 적 있나요? 자, 유니온 머티리얼. 과거에도 미중 갈등 자체가 이번이 처음이 아니에요. 미중 갈등은 지속적으로 있었고 과거엔 어떻게 움직였나 한번 체크를 해보자는 겁니다. 자, 지난 거래량이 많이 나왔던 2월 17일 날 이 역시 강한 갭상승과 함께 장중 25%까지 오르고 16%로 종가 마감했는데 쭉 밀리는 모습이 나왔네요. 그쵸? 자, 그 다음에도 한번 보겠습니다. 상한가가 나와준 10월 17일 날에도 강하게 올라왔다가 쭉 밀렸고요.
이때도 보시다시피 지속적인 강세와 조정이 이어지긴 했는데 제가 알기로 이 시기가 그겁니다. 펠로시의 이제는 그 대만 방문, 펠로시 하원 의장의 대만 방문했을 때 시기라서 이때가 한참 진짜 미중 갈등이 극에 달했을 때입니다. 냉전이 정말 극에 달했을 때라서 이렇게 강세가 나와주지, 단순 그 정도, 그거 외의 이슈로는 희토류 관련주는 단발성 이슈로 끝나는 경우가 과거 움직임에 많았다라고 볼 수 있어요. 자, 유니온머티리얼 말고도 유니온도 마찬가지입니다. 장대 양봉 뒤에 조정, 장대 양봉 조정, 장대 양봉 조정. 동국 RNS를 볼까요? 동국 RNS 역시 강한 갭상승 이후 조정, 상승 이후에 어쨌거나 결국은 우하향했다. 그리고 윗꼬리가 달린 경우도 상당히 많았다라는 것을 보실 수 있다면은 유니온머티리얼 같은 종목 욕심을 안 내는 게 중요하다. 이런 순간적으로 급등은 나와줄 수 있으나 상승세가 다소 제한적일 가능성이 크기 때문에 이러한 종목들은 웬만하면은 무리하게 매수하는 것이 아니라, 자, 펠로시 하원의장과 그 대만 총통에 대한 방문 관련 얘기가 옛날부터 나왔습니다. 그러면은 저점에서 미리 매수했다가 고점 상승세가 나와주면은 그때 매도하는 거예요. 무리해서 이거를 추격 매수해서 더 가겠지 이러는 것이 아니라 미리 뉴스를 들어보셔서 만약에 괜찮을 것 같은데? 지속적으로 외인 들어오는 게 포착이 되네? 그럼 이거 한번 슈팅 나와줄 수 있겠다라는 생각과 함께 접근해 볼 수 있는 겁니다. 자, 그런데 우리 주목해야 될 점은 유니온 머티리얼즈, 유니온, 그쵸? 동국 RNS 이런 종목들을 쭉 보고 있는데 유니온 머티리얼과 유니온 이 두 개의 종목이 가장 큰 강세가 나왔잖아요. 강세 뒤에 지금 조정이 나와주고 있는데 외인 매수세와 프로그램 매수세가 들어오고 있는 모습을 포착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는 것은 이 종목 강세가 나와준 뒤에 5일 평균선 맞닿는 지점에서 한 번 더 강세가 나와주면서 윗꼬리가 달린 이러한 캔들이 또 나와줄 수도 있다라는 것을 파악할 수 있습니다. 자, EM플러스라는 종목을 볼게요. 금일 EM플러스 역시 지속적인 강세가 이어지다가 갑자기 2거래일 연속 프로그램과 외인의 매수세가 포착이 됐어요. 그러니까 오늘 윗꼬리가 달리는 양봉이 나와준 겁니다. 한 차례 기술적 반등이 나와줄 수 있다. 약세가 좀 커진다고 하면은 기술적 반등이 한 번 정도는 나와줄 수 있으니까 그 시기에 반드시 매도하고 나오시길 바라겠습니다. 기술적 반등이 나와줄 수 있는 첫 번째 타점으로는 이 하방 5일 평균선 맞닿는 부분, 캔들이 5일 평균선 맞닿는 부분이 되겠고, 그 다음 부분으로는 어제의 시가 부근 저가까지 내려올 수 있으니까 저가로 보겠습니다. 3145원까지도 내려올 수 있다. 그래서 이 부분 한번 체크를 해보시길 바랄게요. 그래서 이 정도까지 내려온 다음에 기술적 반등이 나와줄 수 있고, 여기도 이탈이 나온다고 하면은 다음 2월 17일 날 강한 거래대금이 들어왔던 날에 저가 3015원, 3,015원까지도 한번 노려볼 수 있는 겁니다. 이 하방 지지라인 한번 좀 체크해 보시고요. 일단 5일 평균선 맞닿는 지점에서 수급은 어떻게 변하는지, 반등은 나와주고 있는지 이거에 대한 유무부터 한번 체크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유니온 머티리얼에 대한 설명 마치도록 하겠고, 자, 보시다시피 오늘 오픈 종목 하나 들고 와봤습니다. 바이오 인프라라는 종목인데 주가가 지속적으로 상장 이후 약세가 이어지다가 최근에 좀 돌려주는 모습입니다. 그리고 어제 추천드렸던 종목 중 어제 보자는 종목 중 하나였죠. 오늘 마이너스 2.67%인데 제가 이 종목 다시 들고 나온 이유는 외인과 기관의 동반 매수세가 꾸준하게 이어지고 있으며 5일 평균선 이탈이 나와주지 않았기 때문에 상승 추세 관점이 유효하다고 판단되어서 오늘도 바이오 인프라 한번 더 들고 와봤습니다. 자, 오늘 바이오 관련주가 다소 약세가 나와주고 있습니다. 반도체 관련주의 강세에 힘입어 바이오 관련주가 밀리고 있는데 저 아직까지 바이오 관련주 끝나지 않았다. 아직 암호화폐 시작하지도 않았고, 그쵸? 바이오 관련주에 대한 수급이 워낙 긍정적이니까 한 번 더 슈팅이 나와줄 수 있다고 판단되어서 바이오 인프라 한번 집중해줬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래서 구독자 참여 이벤트를 하고 있습니다. 010-9468-3787번으로 유니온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여러분들이 보유한 종목들에 대한 대응 방법과 매수 타점, 매도 타점뿐만 아니라 앞으로의 전망까지 무료로 받아가실 수 있는 이벤트입니다. 제가 오늘 유니온 머티리얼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렸잖아요. 이런 식으로 앞으로 이 종목이 갖고 있는 전망, 그쵸? 이 종목이 왜 좋은지, 안 좋으면 왜 안 좋은지 그런 거 하나하나 설명해 드릴 거고, 하방 지지라인은 얼마에 형성되어 있는지 하나하나씩 제가 설명해 드리면서 여러분들이 갖고 있는 종목에 대한 진단을 무료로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돈 나가는 거 없으니까요. 하단에 번호로 유니온이라고 문자 하나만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